근데 라데시 형이 29세 중에 피지컬 제일 좋지 않을까? 너 같은 애가 조선시대에 태어났으면 옆에서 아이고 전하 오늘 몸이 더 좋으시네요 <laughs> 이즈랄라 새끼야 니가 야이새끼 맞는 말 했잖아! 정글은 저 튜브 정글은 누가 뭐래도 저 튜브죠 오우 저치기 아 근데 왜 힘들죠? 인정? 아니 근데 5판 3선에 한판더 하다 보니까 이게 아, 좀 힘들긴 좀 하네요 좀아 좀만 쉬어야겠다 힘들다 표정모면트 힐링 좀 할게요. 너가 너 택시야? 네. 아, 너무 힘들어요. 하여튼 만흥 씨, 음. 이따가 하우스 때 따세요. 오늘 많이 해야죠. 어제 당신 없어서 얼마나 심심했는지 알아 우리가? 윤아 씨 나갔는데요. 나갔어? 형들 긴급 속보. 왜? 오늘도 네? 개같이 흘러내려요. 뭔 개소리예요? 아니, 오늘도 개같이. <laughs> 오늘도요? 아 근데 아 최강 아 팀아 근데 저희랑 너무 동선겹쳐요 근데 이러면 아야 우리 시간 때 너무 맞추시는 거 아니야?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스크림하 시간이긴 한데 같이 스크림 같이 하시나? 아 형님들 저희 저거 대답 좀 해주죠. 저 3위에도 두판 하나 마인드가지 차이는데요맞주시면 아 무조건 두 판이긴 해. 아 그냥 아이 동아 근데 나 요즘 솔랭하고 있어. 아씨뭐너 솔랭하고 왔다고? 오늘도 안 돼요? 어 그러네. 솔랭하고 최소 솔랭할 예정. 너왜 그래? 갑자기 어디 아파? 아 아이... 어 상대 뭐 원거리 그득그득한데. 그 짜우보다 이 조합에선 양쪽 조합에선 자르만이 좀더 좋아보긴 이 한다. 아.. 나 킨데케. 아, 네, 야 상대 사거리 길어가지고 미안. 이니시 어. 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조크 어떠세요? 어. <laughs> 근데 킨드 사거리 싸움 할 만해 자네랑. 거의 지속되면. 이거 거의 뭐였단 바인데네 네. 이거 거의 지금 저달리 어. 느낌이야. 아, 내킨드는좀 네, 아, 네, 달라요. 이거 약간 지키면서. 그래요? 네. 어. 아. 글, 야, 그거 올려줘봐. 또 좀만 더 생각해볼게. 도 오이 오케이, 오케오케 오케이. 여기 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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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기 오케이. 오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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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거이 오케이. 이이거이렇게 쓰면 밀이다이 오케이. 오케이. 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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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마 저마 가능? 아, 거의 보아 그러면 버벅 하나 아니죠? 하나 플스. 다 잡은데. 됐어. 진짜로. 어떤 스펠 빠진 거 없지? 예. 네. 이동할게요 아뇨 아뇨 네, 네. 밑에 3아시 네. 사르마가 뭐할것 사르마 한 통... 아 라이프 바뀌긴 하겠지만안바을것 같긴 칼구 먹어야 되니 여깄다 이러면 저기 스파... 있잖아 어나 떼울게 나게 이거 나만 어 염마로 싸높도어싸나 내가 할만한데아옆으 괜히 떴나? 나 뒤로 가줄게 아니야 아니야 사양 밑에 아 야! 아, 예. 끊겼다! 에이! 뭐야! 뭐가? 자르만 기창 실패했어. 아오! <laughs> 아, 피! 나이스! 아아! 포시까지. 좋아요. 자르만 높은. 자르만 탑 가면 봐줄 수 있음. 나상 아, 왔어. 미드 텔 서로 들고 있다. 자르만 위에서 쓸면서 내려올 듯? 나랑 동서 맞을 것같 자르만 이제 절대 알 수가 없다, 지금. 아래 샷으로 가자, 가자, 가세요. 아, 테라, 가자, 게요 가자, 가자. 가바 가자. 가자, 가 가자, 가자. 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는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자 가자, 가자. 가가가 줄게 자자 돌아서 가 듯? 지어 자르마도 있다. 이거는 봐줄게. 자르마, 그 우리 불러왔을 수도 있어. <목소리> 이거 빨리 빨리 하자. 타르마는 미드디야. 미드디시 봐줄까. 아 밀릴게요. 안 빼야, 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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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야 해야 돼. 돼, 빼야 <목소리> 돼, 빼야 돼. 자르봉. 이번에 그냥 라인에서 바텀 다이브 볼거 거거거 같아. 내. 아래로 가야 될때 이런, 이러면 그냥 아래로. 아예로. 이거 절로못 해. 우리 아래서 할거 없긴 한데. 아래서 할거 없긴 한데. 내가 위에서도 할 거. 지금 지금은 너무 위험한. 이피구미지비 옆에 있는 그냥 시있좀더 쓰자, 그냥. 있어요. 그래, 그래. 어이친게 바텀 어요 미드 버가고가있 미드 이 친구가 있어있다미이라인다있어이친면용게그이 친구가 있어요. 있어요. 이친구요바개어요요이친구어요 그러면 내려어요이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가 있어요. 어때어요 드라잉이 그 지방 라인으로 세게 하긴 뭐, 대직한 것 같아. 형 선턴 집 잡자, 우리. 선턴 잡고 네. 끊으면 오케이, 돼. 잘합니다. 사람만생각하세 라인은 라인을, 라인을 넣줘야될것 같은데. 아, 살짝 이렇게 가바뀌게 하려고. 아, 이거, 오뭔 네, 네. 말인지 알지. 컷을 잡자. 다르방 칼걸. 나리시아 먹으면서 할게. 힐 없어서 형이 큐 맞추면은 제 궁에 원콧 날거예요 아, 금보 뭐, 답인 것 같아, 답인 것 같아. 지금 미드 세게 해야 될 듯. 필요 없어 여기. 좋은데? 나 이거 선포 시작할 거 있나? 아이스, 나이스 아, 이렇게 하나 딱 보내서 그냥 한번 쏘고. 여기는 대기함. 나 여기 대기하고늑대까지할 생각 할게대까지 들어가 보자. 아, 아 그거 그래. 아, 그, 라인탄 안, 안 맞아요. 그 지금 들어가면 라인탄 안 맞아요. 더안 돼. 뭐야? 이거 이거. 한 번은 땀이 많이 아가지고 품으로 내려놔. 빈 공차질. 쌓영공, 쌓용공 뭐야, 이게 안죽고 아, 이거 뜰? 내려올래? 어유. 와, 됐 다이온, 다이온. 이게 안죽네나 위로 들어갈게. 나이. 근데 이번에는 그냥 각벽됐돼시 카카가. 얘랑 패를 안타게 낫겠다. 모란에 걸리다. 이 이제 걸어갈 게 사이언 집 갔다가 어디든갈수있거 계속해, 계속해. 사이언 뭐 뒤에 있을지, 이제 뭐. 아, 이게 죽었잖아? 이게 네 얘랑 버렸다. 아, 이제 08초. 1바0 0킬이곧 끝나? 좀만 더. 볼. 안 돼. 그냥 봐야 될것 같기도 하고. 떴다. 나아 좋아다 좋아다 이대일중이대일중 네, 네. 안에 아, 어. 5초 어. 이거 어. 탑텔 찍을까 라인 안. 야받미드깨도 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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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지. <laughs> 진필이라 진필이라 무조건 뺄 거야. 나미 알았네 나이스 아우 공이 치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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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이. 아이고 야이욕좀맞짱들 생각하자 나노플야나 음. 야, 야, 나 그냥 텔 찍어버릴게 형나텔 쪼이는 야, 야, 쪼여줘야 돼 라데시 쪼여줘야 돼야 이큰 빠 이큰 이졌다나루 노플이야 나루 노플 나궁 부술게 나궁부나궁부줄게 자르반 아이고 내가 잡을 안돼. 얘노플이야 나이스 어.. 집 가도 뭐안 나와서 같이 치다가 같이 치고 아, 그래. 이래도 갔어야 되는데 야 이거 먹고 갈게 맞출게 이거 어, 렌즈 있냐? 난 렌즈 없어 나집 가다 젤령 뛸게 얘네 사이언텔 있나요? 아 근데 이거 통달단검이라 이거 집취소해야돼 모르겠다 난한 라인 더 할게 이거 자르면예에보한 라인 더 하고 집 갈게 야나 이거 템 나와서 어쩔 수 없다. 네. 아그 야, 이거 좋아요. 내가 잘먹서다먹요큰 거라. 내가 그집 아. 그렇게 나는 솔로 타이브까지 돼 이거. 네. 나도 지금 저 구시에서 뭐뭐뭐 그래. 그좀 해댔어. 뭐나고못 들어. 여기서 쏘면 해어야그 자료반 내리는 것참 말도 안요너 여기 생각해야 돼 이거. 우리 지금 아래 뛰어야 돼. 방금 이거. 여기였거든. 근데 내려가면 안 돼. 눈치 보요이까지 해야 될것 같아. 뭐야. 여기 웃 여기 뚫고 맞췄다 야 전력 깔죠 뭐 이러면? 동호이미드죠 오케이 3차 타까지미어볼래 3차도... 어때? 2차 이거 피안깔거 전력 여기 자르갈게 이거 노... 네, 해도 돼요 다 이거 진노 힐이야 야 이거 끝낼래? 끝낼래? 와봐 동호 와봐 억지기는억지 전력 쓰지마 억지밀어봐억지 응. 밀어봐, 억직히 밀어봐, 억직히 밀어봐, 억직히 에이, 밀어봐. 필리틴, 아 슈바리다 슈바리다 목이다슈발이다 슈바리다 약간 봐지가나 이거 코르키피 빼줘야 돼. 야, 면 면도. 대윤정 하잖아. 아니, 너만 안 돈다. 이제. 아이고. 아, 빼빼, 빼빼, 빼빼. 빼까지 진짜 얘까지. 빼는거 봐줄게. 빼빼. 얘네 뭐 없어. 아, 빼빼, 자빼 너만, 너만 안 없어. 나딱 아, 딱 얘까지, 다 아, 보려고 아니다. 이 본다 본다 오긴 하는 아, 이거, 야, 우리 있는... 야, 공이 이거, 이이 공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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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 이거, 이거, 어. 이 이거, 이거, 이 줘봐 나 이거, 이거, 줘봐 이거, 줘봐 이거, 이거, 이봐 이거, 이봐 이거, 이봐 이거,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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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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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거 이거, 이거, 줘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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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팀플레이 좋습니다 우리 팀원들궁 없어? 궁 돌잖아 뭐안 돌지 그래 쳐쳐쳐딜 빨라가지고 네. 맞아 올라가다쳐 목숨 걸고 뺏을날까 그럼 먹자 그래 먹 나랑 없다고 생각해 먹자 먹자 먹자, 먹자. 어, 형, 캐다 빼놔. 궁이라도 안... 올릴게요. 려 궁이라도 올릴게 캐다. 용과자요. 더 죽어. 이라인에도 2차 밀 거지. 어, 그 라인에 쓸 거야. 그래 바로 붙이면서 천천히 밀어봐, 반응하면 아, 올라갈게. 야, 막판에 아, 생기 있어, 카드. 그렇키만다 빠지면 뭐 없긴 하거든. 난 타고 얻어도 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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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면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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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에 oh, 또뭐자야 뒤에서 대만팀돌없고야반기 뒤에 쓰자 이거. 집갔다 가자. 미대치자 미대치자. 아, 슈발 뒤로 빠졌나? 야 아, 이거. 아 나, 페리. 나티 없어? 이번에 박스로 이겼어. 여기 또 모프리라, 아 프리선 공고 내 프리. 오, 오, 오. 아, 나 오, 오, 아... 아. 김부검 뭐, 씨 먹었어 먹었어 뭐야 이거 야제 이거 잠밌다잠밌다 여기다 여기다 아아나 이거 미니언 클릭때가지고 씨발 아나 미니언 클릭돼서 무빙이 안 됐어 어뭐뭐 아니 아니 미니언이 오. 아니 미니언이. 오. 아 미니언 클릭돼어어아 이거 미니언 아, 그 클릭아이 미니언 클릭때가지고어 아, 이거, 아고 근데 또 저희가 또 포포트라이트... 최한이 포포트라이트 줘야죠. 또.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만트라, 만트라 큐 나올... 아이고, 오우. 아이고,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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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트라큐 아이고. 오우. 다 만트라 큐 날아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채아 씨. 아이고! 아이고, 멋있는데요. 아 아니다. 진랄날질그가갑템이나 뒤질 <아이>, 듯. <laughs> 아까. 아더 웃겼겠네. <laughs> 이거야쫄았네 유... 뭐야? 공격한 적에게 3음 마법 피해요 그래. 근데 나 나는 치감이 뜨면은 막 그게 와. 까라그로스. 피트 테스트 있어, 살짝? 아, 피트 테스트가 와. 아이고, 고맙습니다 도왔습니다. 아 이게 시키라고 서 그런지 다텐션에붙어서 약간 네. 아, 아, 그러게요. 아 근데 오늘 좀 힘들긴 했다. 시키인척 저들 저드레드 불합격. 탱고보다 등량 낮아서 다음 무슨 없습니다. 아 근데 제가 실수를 해서 막 이렇게 해서 그래요. 저1 0세트 킨드레드 치고는 제일 약했는데. 요아아니저아 한때 잘했음. 저말게모르게 잘했어요. 너무 많이 노출된 거 아니에요? 잠시만. 아니 뒤만에 이거 아, 너무 노출인데요? 뭐야? 샤프신 보이는 거 같은데? 아좀좀미안하다저샤프아좀더 온데요? 아 이건. <laughs> 아 저퍼시면 저. 아 근데 샤프신 아니에요, 저. 그럼 뭐예요? 약간 저역? <laughs> 약간 미역? 살짝 저역 줄기? 라 저기서 투자하나본데? 진짜요? 야 대회날부터 미니언의탈못한다는데 맞아요 최대한 65번 정도 되긴 했어요 교수님 맞아 맞아 아, 아 제가 신 문물 받아들이는 게좀 속도가 이게 나이가 아, 있다 보니까. 그 미녀네이랑 와들만 안 타지는 거라서 이제 덫이나 약간 깃발 같은 걸 타지내거든요. 그래서저 날리 개같이 부활하니까 이제. 그 저달리 개같이. 이고 종희형이랑 동화형이랑 그 수영이가 그 장사 닥치라 했어요. 형 화장실 가 있을 때. 내가 언제? 내가 언제? 새끼 또안라고아 근데 아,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그냥 스크린 끝나고 가장 텐션 젖 같은 애가 누군지 한 판이라도 마음에 안 들면 이채원 입쁘다 타고 혼자 돌려보면서. 박두신한테 눈치 존나 주고 인정하세요? 아니요 초 솔직히, 솔직히 말할게요 눈치 많이 주는 순서 나잇바다 2번이 박투신입니다 솔직히 억울합니다 진짜 아니 그니까 이게 한번그 뭐야 내가 동선 밟을 때마다 그 말투 딱 보면 아 이거 내가 잘못 탔구나 엑 x 퀴즈 하는 것 같아요 아, 저도 한번한번 한번 제가 <laughs> 움직일 때이형 네. 앞뒤가 다른 게 뭐냐면은 네. <laughs> 난 단둘이 얘기했을 땐 아니 야 이거 프로 게임이 아니고 이제 뭐 아마추어들끼리 한 거다 보니까 실수 나온다 하는데 막상 실수 나오면 존나 쿠사리 좀 그래서 <laughs> 씨발 <laughs> <laughs> 아니 아까 럭스 1레벨 입 바로 삥내 맞아. 아형 그렇게 쓰면 안 된다 <laughs> 아니, 그렇게 말하면 되게 쓰레기 같은데, 저는 라인에 써야 이제 2랩을 안 뺏긴다라 말했어요. 아, 근데 나도, 아, 좀 아, 웃기긴 아, 한 아, 게, 아, 네. 정작, 그, 김동완은 그냥 괜찮아, 괜찮아 하고, 허해보 아, 네. 뭐 편하게 약간 이러는데, 최한이가 사실, 이게 좀눈치는게최한아가 우리는 프로로서, 그냥 우리는 감당하고, 이제, 감내하고 하는 거야. 야, 야, 29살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어딨냐, 최한아. 어? 나도 모이게 나도 나네 나도 모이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게 좀.. 아이 농담이야 야, 계속 했어요. 계속 해줘 근데 라데시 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나 지금 뭐 하냐? 뭐가? 문제 없잖아. 너 같은 애가 조선 시대에 태어났으면 옆에서 아이고전아 오늘 몸이 더 좋으시네. <laughs> 이질랄아 새끼야 니가. 야 새끼 맞는 말 했잖아. 아니 그리고 아까 또... 나그 레드 있잖아. 레드 먹으면 나 통달단 건 나오거든. 네. 근데 집다운는 턴이 더 중요하다고 할때 조금 나는 좀그 삐... 서운했던 게 뭐냐면 원딜들은 꼭그이한라인 더하면 비 f 프 나와. 넌 무조건 한 라인 더하고 가거든. 인정? 아니, 아니 원딜은 애초에 핑크를 안 사서 비 f 프를 사요. 참. 그러니까요. 아, 아니, 아니. 어, 저 그렇게 따지면 200원 먹으면 고영포인데 턴 잡았어요. 그때. 아 그래요? 아 그럼 저도. 네. 오케이 그건 인정. 그턴 그 맞춰야 돼요. 아 확인 확인 확인. 탈리해도 돼? 뭐라고? 탈리하면 안 되지. 음. 탈리아. 그러면 그냥 시스템을 하나 만들죠. 이번 판은 아르반 신짜 와세요. 약간 절하된 마일리지 만들 테니까 전판 그저드에도 했잖아요. 이번 판그 가시죠. 맞아 맞아. 아크샨 어렵냐? 그 형은 못 하는 캐릭이야. 그러니까 확실한 건. 오오. 어. 아, 투신이 내 오. 지금 승부욕을 건드렸어? 네, 이러면은 네, 이제 교수님이 잘 해줘요. 오오. 아, 인정. 정글 라크샷 연습해 게요 자극 멘트를 주는 거지. 그냥 이대로 그냥 가면 되겠는데? 코빅다 먹은 거 좋은데? 코, 코미디 아. 빅리그? <laughs> <laughs> 잠깐 아니 진 말고 근데 약간 이렇게 징크스 해도 될거 같기도 하고. 그럼. 야, 존나 내 스타일. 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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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야. 뭐냐 <laughs> 아니, 나 렌트, 뭐, 나쁘지 않았어 웃긴 척하지 마라. 진짜 나쁘지않았다 진짜 맨나렌스타 일이야. 너는 왜 이렇게 우근에 해퍼? 아니, 이게 징크스, 징크스도 할 생각이 있었는데, <laughs> 아, 이게 아니, 저희 아니, 상체가 코르빅이라 코미디 빅이그 맞춰줘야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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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맞아미치겠다 그냥 덩어리로 이렇게 그어는거 아, 개오기네 아, 지씨 제가 당신을 안 이후로 제일 재밌었어요. 지금 약간 <laughs> 네. 니 닉... 지금 그게 병신 같은데, 약간... <laughs> 뭐야, 저거... <laughs> 미들 카사딘 앤의 탑베스 하는 건가? 탑가다진 아니야? 고렇게 사데 쏘나 소나 괜찮은 거 같은데? 아, 근데 이거 해봤는데 좋다 좋긴 하거든 이 근데 형 약간 소나랑 시너지도 있는 게그 응. 크기 비슷하잖아요 아 근데 인정 아니, 내가 이제... 조금 더 밀만 해 그래요? 뭘 그래요 야 씨X년아 아 씨X 혜성이 형아 미안해 아아왜 음. 저번에 아, 미안. 집중을 못 했다 내가 마무리 아뇨 네, 형님 근데 이번 판형 음. 이렇게 던져주으니까 다음에 안던지겠어야 음. 회로 좀 하고 올게요 저아 너무 무서워. 으프를 어떻게 먹는거지? 전나가 해성이형 갔어? 세수하러 간다 했어요 세수하러 왔어? 세수를 이건... 왜 해? 이미 끝난거 아니 스크림? 어 스크림 끝났지 아 근데 이거 다끝난 스크림? 아니긴 했는데? 뭐라고? 아, 한판 남은거 그 두... 아니야? 세수 좀 하고 오겠습니다 아이거 아니 방울피아 뭐야 있었네데자려다 진짜 한치만. 갔다 아 저라도 아 우리 이번은 네. 진짜 이네 이번 진짜. 오늘 아, 네. 아 선배 감사합니다. 이때까지 잘해 와가지고 내가 봤을 때 약간 까방건한 번이었는데. 아 오케이. 아 그래 돌아다니는 신이네. 야 우리 이 정도로 던지면 진다. 딱 브레이크 선이 정도면 알만하다. 그래. 그런데 그래. 저한테 채팅창 지들끼리 놀고 있네오 됐다. 어, 아니 <laughs> 아, 중간에 욕하는 척하면서 중간에 <laughs> 어, 뭐왜뭐있는데 지들끼리 대화하는 척하는 <laughs> 근데 약간 여기 라데시오 채팅파 약간 그 남자 다똑밥 보는 거 같아. <laughs> 맞아 맞아. 지들끼리 하는 말만 존나 하고 사실 라데시오 라데시오한테 하는 말 없어 사실. 소리. 아들 안나나 근데 그거 나 진짜 체력이 한계가 왔어. 아 그래도... 오늘도 약간 스크림의 연장선 느낌이어 가지고 라데시오도 약간 솔직히 이번판 인규보다더 기울어졌다 리은 키키아 소리. 아 근데 나 진짜 너무 그 피곤했어. 반 소리 소리. 아 괜찮은데 라데시오 근데 이게 본연의 응. 모습이 어렵달까? 저만 피곤하냐고요? 아고 당연히 다피곤하겠지근데 제가 이게 나이가 또 나이인지라 이게 좀아3 9홉이잖아요 체력에 이게 아니, 뭐 왔어요. 이해하는 분들. 제가 뭐 내일모레면 서른이다 뭐 보니까 이게 예? And, and how c yeah. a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 We would get drunk and then hook up. We were okay. We were alright. Staying no.